오늘은 태교여행으로 떠나기 좋은 제주도 호텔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제주 신라호텔입니다. 태교여행 숙소로 꾸준히 인기가 많은 곳이죠. 바다와 정원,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춰 호캉스만 즐겨도 지루하지 않아요. 이국적인 분위기의 야외 수영장은 사계절 온수풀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쿠지도 있어서 피로를 풀기에도 좋아요. 한식, 양식, 일식 등 다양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으며 글램핑 바베큐도 가능합니다. 객실은 크게 스탠다드, 프리미어, 스위트로 나뉘며 한국적인 센스가 담긴 최고의 view와 휴양지의 안락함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구월 평일 스탠다드 트윈 룸을 삼십오만 원대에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그랜드조선 제주입니다. 최근에 지어진 신축 호텔로 가족 친화적인 분위기라 제주 태교 여행에도 적합하답니다. 야자수가 둘러싸인 근사한 야외 수영장부터 실내 수영장, 키즈 풀까지 다양한 곳에서 물놀이가 가능하고 사우나, 피트니스, 용품 대여점까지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서울 삼 대 호텔 뷔페로 손꼽히는 웨스틴 조선 서울 아리아의 명성도 제주에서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신선한 로컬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즐겨보세요. 힐 스위트 투숙 시에는 전용 수영장과 프라이빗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월 평일 디럭스 킹 또는 스탠다드 룸을 삼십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파르나스 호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신축으로 쾌적한 시설을 자랑하는 신상 호텔입니다. 호텔 어디에서나 탁 트인 ocean view를 즐길 수 있어요. 푸른 제주 바다를 바라보며 야외 인피니티 풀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넓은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애프터눈 티 세트를 맛볼 수 있는 클럽 라운지까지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이곳은 스테이크가 나오는 조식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이 외에도 한식, 양식, 중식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니 조식은 꼭 신청해주세요. 객실은 디럭스, 프리미어, 스위트까지 다양하며 테라스에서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는 주니어 스위트는 태교 여행으로 인기가 좋답니다. 구월 평일 디럭스 킹을 삼십이만 원대, 주니어 스위트 킹을 사십삼만 원대로 예약 가능해요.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해비치 호텔입니다. 리조트와 함께 운영되고 있어 다양한 객실 타입과 부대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수영장과 스파, 키즈 시설, 각종 액티비티 등 즐길거리가 다채로워요. 여행 중 피로가 쌓였다면 프라이빗 스파를 즐기며 임산부 맞춤형 관리도 받을 수 있답니다. 럭셔리 제주도 오 성급 호텔 추천 영상도 있으니 우측 상단을 클릭해주세요. 조식은 호텔 일 층 선모라에서 뷔페식으로 제공되며 전통 프랑스 레시피를 재현한 베이커리샵과 잔디 위에 마련된 야외바까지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은 superior executive suite까지 다양하며 럭셔리 분위기와 최고급 서비스를 자랑해요. 구월 평일 superior twin village room을 삼십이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주도 호텔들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